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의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수험생들에게 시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노력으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그들이 공부할 때 집중력과 기억력을 보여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평안과 자신감을 심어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충분히 내려주시옵소서. 수험생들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노력한 만큼의 좋은 결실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수험생 김산화, 박준영, 유찬호, 임여준, 최승구, 고예원, 각지애, 김예린, 김사랑, 노아린, 박시연, 서영주, 심설아, 이세은, 이지윤, 전빛나, 정유빈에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건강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